지금도 일정 부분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지만 구약 시대에는 여자들에게 있어 가장 큰 고통과 근심, 걱정은 자녀를 못 낳는 거였습니다. 자녀를 못 낳는다 하는 것은 그 가정에 더 이상 생명의 역사가 없다 하는 것이 상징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자녀 못 낳은 걸로 인해서 상당히 고통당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의 인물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앞에서 읽은 사라도 자기가 아이 낳지 못하니까 자기의 여종, 그 여종 하갈을 남편에게 들여보내서 그 하갈을 통해서 자식을 얻습니다. 그런데 여인들의 흑역사가 이제 여기서 또 시작이 돼요. 임신한 것만 가지고도 이 여주인을 멸시해요. 무시해. 말을 잘 안 들으려고 그러고 본격적으로 무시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니까 이 주인이 생각할 때는 이게 가소롭잖아요. 그러니까 사라가 학대를 합니다. 그러니까 도망가네요, 또. 도망가서 어찌할 바를 몰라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그 하갈을 위로하고 돌아가라. 내 여주인에게 가서 순종하며 지내라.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위로해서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아이가 태어났어요. 이스마엘이 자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라에게도 하나님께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셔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셔요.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계속해서. 내 자손을 통해서 내 후손들이 이 세상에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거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네 씨앗을 통해서 그랬어요. 네 씨앗을 통해서 약속된 그런 자손, 내가 너에게 주겠다고 한 그 약속된 자손을 통해서 이 세상에 그 후손들이 넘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약속을 했어요. 오래전부터 벌써 그렇게 약속했는데 이제 거의 100세 가까운 때에 천사들이 와가지고 이제 내년 이맘때 아들이 나올 거다 하는 얘기를 이 장막 뒤편에서 사라가 들었어요. 그걸 들으면서 어떻게 했어요? 씩 썩소를 지었어요. 그래서 그 아이의 이름이 뭐가 됐어요? 웃음. 이삭이 웃음이라는 뜻이잖아요. 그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때 이 사라가 뭐라 그래요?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신다. 나를 웃게 하신다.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왜? 자기는 이미 경수가 끊어진 상태였거든요. 그리고 남자도 이미 그런 생산 활동이 중지된 상태였어요. 그걸 본인도 알고 아내도 알고 다 아는 거예요. 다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웃을 수밖에 없죠. 인간의 상식으로는 이거는 있을 수도 없는 얘기다라고 생각했으니까. 그런데 진짜 말씀하신 대로 아이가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웃게 하신다. 그래서 아들의 이름이 이삭이잖아요. 또 그것뿐이 아니에요. 나의 노경에, 내 남편의 노경에 누가 내 자식에게 이렇게 젖을 물리리라고 생각이나 했겠느냐. 그렇게 얘기를 해요. 누가 사라가 자식들을 젖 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이 얘기는 뭐냐면 그 당시 이스라엘 풍습은 자식이 태어나면 이렇게 그 동네 아줌마들한테 이렇게 돌려가면서 젖을 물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누가 사라가 자식들을 젖 먹이겠다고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은 바로 그런 풍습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그런 위로를 내가 지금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받았다는 거예요. 이제 당당한 거잖아. 예? 누구 앞에서도 당당한 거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신다.
그리고 누가 사라가 내가 자식들을 전 먹이겠다고 아브라함 노경에 말하였으리요마는 그거 다 뒤집었다는 거예요. 내 모든 상황 다 하나님께서 뒤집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뒤집어 놓으셨다. 그런데 또 문제가 생겨요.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하는 걸 보게 된 거예요, 사라가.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얘기해서 이런 상황을 다 얘기하고 같이 있을 수 없다. 내보내라. 그러면서 내보내요. 근데 하나님이 근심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걱정하지 말고 내보내라. 이삭도 내가 책임지겠지만 이 이스마엘도 내가 책임져 줄 거다. 이스마엘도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이 결단하고 내보냅니다. 이 두 모자가 나와가지고 이 광야에서 이제 뭐 물도 떨어지고 뭐 먹을 것도 없고 갈 데도 없고 그러니까 서로 떨어져서 멀리 바라보다가 그냥 방성대곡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사자를 통해서 또 얘기합니다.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저 아이의 울음소리를 들었다. 저 아이의 울음소리를 들었다. 그리고 이 아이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하는 그런 약속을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이 사라와 하갈의 이 갈등, 이건 인간의 삶 속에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갈등이에요. 자식 문제로 인해서 일어나는 갈등이에요. 더 엄밀히 얘기하면 살아있는 생명이 있는 곳에는 이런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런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요. 그런데 이런 갈등을 완전하게 뒤집어 놓으시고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상황을 이끌어 가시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정한 위로는 말씀하신 대로예요. 말씀하신 대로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믿어지면 위로예요. 그보다 더 큰 위로가 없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게 믿어지는 그 순간 그거보다 더 큰 위로는 없고 그 확실한 위로가 그 속에 파고들고 위로뿐 아니라 그 상황이 그대로 역전되고 뒤집어지고 그리고 온전하게 실현되어지는 겁니다. 그걸 하나님께서 돌보셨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사라가 내쫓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돌보셨어요. 하갈을 돌보시고 또 사라를 돌보십니다. 돌보시고 말씀하신 대로 그의 노경에 자식을 허락하셔요. 하나님의 위로의 방법은 말씀을 통해서 하셔요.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 내가 참 힘들고 어렵고 고민스럽고 이건 어떻게 내가 해결할 방법이 없는데 그래서 그냥 끙끙거리기만 하는데 한 줄기 빛이 팍 내 뇌리를 스치면서 가슴에 팍 꽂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이 그냥 팍 가슴에 꽂히는데 그때부터는 내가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하나님이 나를 지금 돌보고 계시지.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이렇게 말씀으로 도전하는 거 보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시는구나. 이루시는구나. 그러면서 사라처럼 하나님이 나로 웃게 하신다. 누가 내가 이렇게 자식들에게 젖 먹이리라고 생각이나 했겠느냐? 내 형편과 처지를 봐라. 나는 절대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은 하시고야 만다. 하나님은 나를 돌보셔. 나를 돌아보신다고. 하나님은 나에게서 눈을 떼지 않으셔. 내 모든 고통과 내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은 지금도 바꿔 놓으시는 분이야. 진정한 위로를 받았어요. 또 같은 종류의 그런 여인들의 흑역사가 한나의 가정에도 있었어요.
엘가나라고 하는 이 경건한 사람이 두 아내를 얻었어요. 그 두 아내 가운데 정실은 한나고 첩으로 들어온 사람이 브닌나예요. 그런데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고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다. 그러면서 사무엘상이 써내려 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제 매년 이제 성전에 올라갈 때 한나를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한나에게는 배나 주는 거예요. 배나 모든 것을 다. 근데 브닌나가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한나를 격동케 한다 그랬어. 격동케 한다. 자꾸 뭔가 쑥쑥 그냥 쿡쿡 찔러대고 그냥 자존심 상하게 만들고 말 한마디를 해도 무시하는 말을 하고 행동하는 것도 그렇고 그렇겠죠. 그러니까 드라마에서나 나오는 일이 지금 이 구약시대의 여인들의 현실이었어요. 그래서 한나는 너무 괴로웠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저 어떻게 말도 못하고 그냥 입만 동동거리면서 기도하고 있는데 엘리 제사장이 왜 이 낮부터 독주를 마셨느냐고 그러면서 막 나무라잖아요. 그때 아니라고, 내가 지금 술을 마신 게 아니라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예요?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오늘 말씀 우리가 읽은 말씀이 그렇잖아요. 그죠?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그런데 여기 보세요. 한나에게 그 엘가나가 남편이 갑절을 주었어요. 그를 사랑했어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성경에 그렇게 돼 있어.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임신하지 못하게 하신대요. 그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그 적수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 모든 근심의 상황, 고통의 상황이 하나님께서 아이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는 데 있었어요.
그래서 한나는 하나님 앞에 통사정을 하는 거예요. 나는 마음이 심히 괴롭다고. 너무 여러분 너무 이게 막 복받쳐 오르고 너무 이게 한이 되고 가슴에 융어리가 지면요 말도 안 나옵니다. 그냥 꺽꺽거리고 어우어우거리지. 그런 상황에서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했어요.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했어요. 그 모습을 보고 엘리 제사장이 술 먹은 걸로 오해할 정도였어요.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했어요. 그리고는 그 엘리 제사장에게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다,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입니다. 원통함과 이 격분됨이 너무 많아서 이걸 하나님 앞에 오래도록 그렇게 통곡하고 그렇게 기도해도 이게 너무 격분되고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잘 풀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만큼 괴롭고 힘들다는 거예요. 그렇게 축복하잖아요. 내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원한다. 여호와 앞에 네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원한다. 근데 이 제사장의 선언을 듣고 뭐라 그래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그 축복을 듣는 순간 마음에 다시는 근심이 없었다 그랬어요. 근심이 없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서 엘가나와 합방하는데 거기 보니까 아주 기가 막힌 얘기가 나와요. 여호와께서 한나를 생각하신지라. 여호와께서 한나를 생각하신지라. 그리고 누가 태어납니까? 사무엘이 태어나. 여러분 이 비밀을 알겠어요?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한나를 생각해 주신 거예요.
그런데 어떤 기도를 했어요? 자기의 모든 이 상황을 다른 사람에게 내려놓지 않고 그냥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내려놨어요. 오래도록 기도했어요. 입술만 동동 그러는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성경을 잘 들여다보면 하나님 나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이 아들을 내가 나실인으로 키우겠습니다 하는 그런 서원 기도를 해요. 서원 기도. 하나님이 아들을 못 낳게 막으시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돌려서 그 아들을 받았던 한나는 서원 기도해서 아들을 얻어요. 하나님이 막으시니까 그 하나님의 이 족쇄를 풀어내는 것, 그거 하나님 앞에 내가 이 아들을 바치겠으니 나에게 아들을 달라고 하는 서원 기도를 한다고요. 이 지혜를 우리가 배워야 돼요. 이 지혜를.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말씀을 통해서 위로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키게 만드는, 하나님이 다 틀어 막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빗장을 풀게 만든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이 아이 드리겠는데 하나님 나에게 주시지 않겠습니까? 자기의 신세 한탄 뭐 이런 거 하지 않았어요. 물어보니까 얘기한 거지. 그저 하나님 앞에 통곡하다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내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실인의 서원을 하며 기도해요. 하나님 마음이 녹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못 낳게 하시던 그 족장을 풀고 생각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생각해 주셨어요. 이후에 곧바로 임신을 하게 되고 아이를 낳아서 하나님 앞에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 앞에 꺼져가는 그 영적인 그 촛불, 그 영적인 그 등불 다 꺼져가는 그런 아슬아슬한 민족을 살려내는 그런 하나님의 등불로 아이가 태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돌아보심으로 위로하셔요. 하나님은 이처럼 생각해 주심으로 위로하여 주십니다. 여러분들의 심령과 여러분들의 가정과 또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와 같은 말씀을 통한 돌아보심과 서원 기도를 통한 생각해 주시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위로가 오늘 하루도 충만하기를 바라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 말씀이 있는 한 하나님의 그 족쇄를 풀 수 있는 기도가 있는 한 끊이지 않음을 여러분 마음에 명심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위로를 언제든지 끌어당기며 위로 속에서 더 강건하고 멋지게 여러분들의 인생을 펼쳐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